경영권 분쟁 위기 속에서 신속한 법률 조력을 통해 기업을 시작하거나 경영하기 위한 과정에서 전문가의 법률 조력을 받는 일은 필수라 할 수 있습니다. 기업 경영에서 발생할 수 있는 법률 리스크를 줄이거나 법적 분쟁 발생 시 원만히 해결할 수 있으며 원리는 기업 경영의 성공으로 이끌게 됩니다. 회사를 설립하는 것부터 경영하는 과정에는 법률적인 검토가 이루어져야 하며 회사가 성장하고 규모가 커질수록 법률 리스크의 발생 가능성 또한 커지기 때문에 기업 법무팀을 두는 등의 방식으로 위험 부담 요소를 줄이고자 노력하게 되는데요. 특히 회사의 규모에 따라서는 경영권 분쟁이 발생하여 소송 등의 법적 절차에 따라 해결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 기업 환경에서 경영권 분쟁은 매우 다양한 형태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식 지분을 둘러싼 분쟁부터 경영권의 승계, 회계장부의 열람, 상속 분쟁 등의 이유로 경영권 분쟁이 벌어지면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소송으로 해결해야 하는 상황에 이를 수 있는데요. 우선 경영권 분쟁이라는 주제를 고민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까지 사업을 잘 운영해와서 비즈니스의 규모가 어느 정도 커졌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겠지요. 초기 창업자나 기업의 규모가 작다고 하면 창업자가 주식 대부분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경영권 분쟁은 논의의 대상이 아닐 수 있습니다. 회사의 경영권이라는 것은 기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문제인데요. 경영권 분쟁이 발생하면 1차적으로는 이사회나 주주총회 등의 회사법상 절차를 통해 이해관계를 조절하고자 시도하게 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러한 방식으로 분쟁이 해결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신 각종 회사법상 가처분을 포함해 다양한 민형사상 법적 절차를 거쳐서 복잡한 공방을 주고받게 됩니다. 대표이사나 이사가 회사의 부정한 방법으로 손해를 끼치고 있다면 그들의 직무를 정지시키기 위해 직무집행정지 가처분을 제기할 수 있는데요. 즉 가처분을 통해 본인의 직무 권한을 행사하지 못하도록 제한을 두는 것이지요. 횡령이나 배임, 투자 손실 등의 위험이 발생했고 앞으로 그러할 가능성이 크다면 해임의 소를 제기할 수 있으며 소송 결과가 나오기 전에 가처분 신청을 통해 직무수행 권한을 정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주주총회 소집 절차에서 문제가 발생하였다면 결의의 효력을 다투어 주주총회 결의 취소의 소를 제기할 수 있는데 이는 최대 지분을 보유한 경영권자가 정관 및 상법에 정한 절차를 무시하고 주주총회를 소집했을 때 제기되어 경영권 분쟁으로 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경영권 분쟁 소송에 앞서 주주총회 효력 정지 등 가처분을 신청하여 총회 소집이나 결의에 대해 그 효력을 잠정적으로 정지시키거나 속행을 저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영진의 비리나 횡령, 배임 등의 문제가 분명하다고 하면 불법 행위의 존재에 대한 근거자료 확보를 위해 회계장부 열람 청구 절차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상법은 주주에게 재무제표의 기초를 이루는 회계장부와 회계서류까지 열람하거나 등사할 수 있는 권한을 주고 있는데요. 주주는 상법상 임시주주총회 소집 청구권, 주주제안권, 이사해임 청구권, 대표 소송권 등 여러 권한을 갖고 있는데 이런 권한을 행사하기 위해선 회사의 업무나 재산 상태에 대해 정확한 지식과 정보를 갖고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경영권 분쟁 발생 시 회계장부 열람 청구 절차를 이용하여 회계장부, 법인계좌의 거래 내역 등을 바탕으로 형사고소나 민사소송이 제기된다면 회사 입장에선 방어하기란 쉽지 않게 됩니다. 다만 회계장부는 회사의 영업 기밀에 속하기 때문에 열람이 필요한 법적 정당성과 그에 기반한 증거를 가지고 법원을 충분히 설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경영권 분쟁과 관련한 대법원 판례를 보면 회사 재무제표에 나타난 재무상태 악화의 경위 확인을 할 수 있는 필요 범위에서만 회계장부의 열람 등사를 청구할 권리가 있다고 판시하고 있는데요. 지나치게 많은 장부와 계약서 등을 열람할 수 있도록 신청하는 경우 인용 가능성이 낮아지기 때문에 열람 권리가 받아들여지려면 주주의 권리 보호와 경영진의 불법행위에 대한 책임 추궁을 위한 것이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범위에서 신청이 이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회사 경영진의 비리가 확실하다고 해서 무턱대고 형사고소를 먼저 진행하여 경영권 분쟁을 일으키는 것은 금물인데요. 가장 먼저 회계장부 열람을 신청하여 법원의 허가를 받아 꼼꼼하게 회계장부 등을 검사하여 비리의 단서를 찾은 뒤 고소를 해야 제대로 된 수사가 진행될 수 있겠습니다. 한편 경영권 분쟁에서 대표이사가 경영권 방어를 위해 여러 조치를 취하다가 형법상 배임죄 또는 특경법 위반죄 등의 범죄가 성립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자문을 구하여 형사상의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닌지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경영권 분쟁 시 여러 가지 다양한 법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개별적인 상황에 따라서 적용할 수 있는 전략 또한 달라지기 때문에 일률적인 전략이나 해결책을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경영권 분쟁으로 인한 어려움에 처해 계신다면 혼자서 고민하기보다는 신속히 기업 분쟁 사건의 전문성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구하여 전문적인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법률사무소 AL에서는 주식 지분, 경영권 승계, 상속 분쟁, 형사사건 등의 기업 경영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경영권 분쟁 상황에서 신속한 해결과 권리 보장을 위한 법률 조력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실무 경험이 풍부한 기업 자문 전문 변호사가 24시간 카카오톡 무료 법률 상담을 통해 정확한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